초콜릿, 빵, 달달한 음료 딱 하루만 끊어보세요. 살이 빠지는 첫 시작이 될 겁니다. 혹시 다이어트 할 때마다 단 거 끊는 게 제일 어렵다 하셨나요? 그게 문제입니다. 안녕하세요. 한방슬림스쿨입니다. 오늘은 단순당을 줄이기만 해도 살이 빠지는 이유와 실제로 쉽고 맛있게 단순당을 줄이는 비법 알려드릴게요. 끝까지 보시면 오늘부터 스트레스 없이 다이어트 시작할 수 있으실 거예요. 단순당은 우리 몸에 빠르게 흡수돼서 혈당을 급상승시키는 당분이에요. 대표적인 음식들로는 콜라, 달달한 라떼, 프림 들어간 커피 같은 음료, 또 흰 빵, 케이크, 쿠키 같은 밀가루 음식, 초콜릿, 아이스크림 같은 디저트. 한 입만 먹어도 기분이 좋아지죠? 하지만 문제는 이 단순당이 인슐린을 과잉 분비시켜서 남는 당을 지방으로 바꾼다는 겁니다. 결국은 뱃살로 직행하게 돼요. 그래서 단순당은 다이어트의 최대 적이 됩니다. 단순당은 폭식과 지방 축적의 악순환을 만들어요. 혈당을 급상승시키면 인슐린이 과잉 분비되고 인슐린이 혈당을 처리하면서 지방까지 저장하게 됩니다. 그 이후에는 혈당이 또 급하강하게 돼요. 그렇게 되면 배고픔과 폭식이 유발됩니다. 단순당을 먹으면 금방 배고파져서 더 많이 먹게 돼요. 이렇게 되면 단순당 중독의 악순환에 빠지게 됩니다. 지금부터 이 악순환 끊어야겠죠. 단순당을 줄이면 우리 몸에는 이런 변화가 생깁니다. 인슐린이 안정화돼요. 지방 저장이 줄어듭니다. 또 폭식의 욕구가 감소합니다. 혈당이 안정돼서 배고픔이 줄게 돼요. 한 달에 평균 3kg에서 4kg 정도는 감량하실 수 있습니다. 불필요한 당분을 줄이기만 해도 체중 감량이 자연스럽게 시작됩니다. 놀랍지 않나요? 단순당을 줄이는 것만으로도 몸이 가벼워지는 기적이 시작됩니다. 그럼 단순당 확인법 알아볼게요. 우리가 먹는 음식 속에 단순당 이렇게 확인해 보세요. 영양 성분표를 확인하는 건데요. 당류라고 써있는 항목이 있어요. 하루 권장량 20g을 초과하지 않도록 주의해 주세요. 예를 들어서 콜라 한 병에 당류가 30g 들어있으면 이미 하루 권장량 초과합니다. 재료 성분표를 확인해 주세요. 설탕이나 액상과당, 시럽 같은 성분이 상위에 있으면 피해 주세요. 소스와 드레싱을 주의해 주세요. 케첩, 마요네즈, 시판 소스에도 당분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집에서 요리할 때는 꿀이나 과일로 자연스러운 단맛을 내보시고요. 건강하면서도 맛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단 음료 대신에 물이나 탄산수를 드셔주세요. 하루 한 잔의 달달한 음료를 물로 바꾸면 한 달에 2kg 감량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흰빵 대신에 통곡물을 이용해주세요. 흰빵, 흰쌀밥 대신에 현미밥, 통밀빵을 선택하시고요. 혈당이 천천히 올라서 폭식 욕구를 줄여줍니다. 디저트는 과일과 견과류를 이용해주세요. 초콜릿 대신에 베리류의 과일이나 견과류를 드셔주세요. 자연스러운 단맛으로 단순당 중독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단순당을 줄이는 게 처음엔 어려울 수 있어요. 단맛이 그리워질 수 있지만 1, 2주만 참아보세요. 시간이 지나면 입맛이 점점 건강하게 바뀌어서 과일이나 채소의 자연스러운 단맛이 더 맛있게 느껴집니다. 작은 습관이 쌓이면 큰 변화가 되는 거죠. 단순당 줄이기 다이어트 팁 총 정리해 볼게요. 단 음료 드시지 말아주세요. 물이나 탄산수로 바꿔주고요. 흰 밀가루 대신에 통곡물, 현미밥, 통밀빵 드셔주세요. 디저트는 과일과 견과류로 대체해주세요. 영양 성분표를 꼭 확인해주세요. 하루 당류는 20g 이하입니다. 오늘부터 단순당 줄이기에 도전해보세요. 작은 습관이 살을 빼고 건강까지 챙기는 최고의 비법이 될 겁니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댓글로 도전 후기를 나눠주세요. 다음에도 더 유익한 다이어트 꿀팁으로 돌아올게요. 감사합니다.